근데 주위에서 예를 들어서 친구, 친한 친구가 수술을 한번 했다거나 또 다른 친구가 두 명이 했다거나 그럼 점점점 수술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왜냐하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일단 뭐 제 입장에서 항상 그 어떤 수술을 얘기하거나 또 상담을 할 때 이제 남자 환자분이 오셨다. 물론 그 남자분의 연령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요새 뭐 남자분들이 화장 메이크업에도 관심이 많고 외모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으신데, 그때 후반에 남자분이 오셔서 상담을 한다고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첫 수술하게 되는 부위는 대개는 남자분들도 역시 눈이나 코예요. 이제 저는 남자분들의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코 수술을 먼저 권해드리곤 해요. 왜냐하면 그 눈은 사실 이미지가 상당히 많이 바뀝니다. 잘못하면 본인의 본래 이미지를 많이 훼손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반면에 이제 코는 이미지가 바뀌긴 해야 되는데 좀 더 남성스럽고 좀 더 멋있어지는 <laughs> 여러 가지 면과 어떤 섹슈얼한 면에서나 어떤 멋있다, 이제 엣지 있다고 하는 데는 이제 남자분들의 경우는 코의 모습을 어, 제일 우선적으로 어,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숫자로 말하면 눈이 더 많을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과감하게 성형이라고 할 만큼 이제 뿌띠 성형이 아닌 제대로 된 코 수술을 하는 경우는 이제 코 수술을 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. 제가 이십 대라고 말씀드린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사실 사십, 오십 대 남자분들이 와서 코 수술을 하는 경우는 뭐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왜냐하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사십, 오십 대가 성장했던 시기는 팔십 년대하고 구십 년대까지인데, 그때만 해도 이제 남자분들이 성형수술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어떤 그 컨센서스가 거의 없었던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뭐 남자가 수술을 해? 얼굴에 성형수술을 해? 그러면 다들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렸던 분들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심지어는 본인이 스스로 나서서 본인 얼굴에 칼을 대고 수술한다. 특히나 코 수술 같이 상대적으로 그 어떤 큰 수술인데 그런 수술한다는 것은 사실 거의 어, 드문 경우라고 봐야 되고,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이 첫 이제 수술하게 되는 경우는 대개 주름살 수술, 눈 주위에 이제 상안검 수술이나 하안검, 하안검 수술들을 많이 하죠. 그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뭐 모양 때문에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불편하시니까 눈이 처져서 뭐 시야를 가린다던가, 또 아니면 눈 밑에 너무 처져서 사람들마다 이제 한마디씩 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스트레스가 돼서 본인이 이제, 어, 인터넷상으로도 찾아보고 또 주위 친구들한테도 예, 얘기를 들어보고, 또 주위 친구들 중에서도 실제 그 정도 나이 또래에선 그렇게 하안검이나 상안검 수술하신 분이 있어요.
모든 사람이 그렇듯이 아무도 안 했는데 내가 먼저 딱 한다. 주위에 아무도 안 했는데 내가 먼저 어떤 수술을 선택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주위에서 예를 들어서 친구, 친한 친구가 수술을 한번 했다거나 또 다른 친구가 두 명이 했다거나 그럼 점점점 수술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왜냐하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주위 사회에서 어떤 배경이 있어야지, 어떤 그런 컨센서스가 형성이 돼야지 본인도 그런 수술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. 반면에 다시 이십 대로 돌아와서 이십 대만 해도 미용 수술이나 어, 아니면 어, 남자의 메이크업이나 뭐 눈썹 문신이나 뭐 다른 그 헤어를 다듬기 위해서 뭐 관리를 한다든가 그런 데 대해서 익숙한 세대예요. 그리고 주위 친구들도 많고 유튜브를 들어가 봐도 남자 메이크업에 관여하는 유튜브가 엄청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주위에 이미 벌써 수술했거나 또 사회에서 그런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 정보를 접하게 되고 자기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별로 부담스럽지가 않은 거죠. 어, 의뢰 이거를 할 수 있는 거구나. 뭐, 그리고 나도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싶다. 나도 더 엣지 있어 보이고 싶다. 그래서, 음, 그런, 어, 수술을 선택하기가 쉽죠.